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오늘은 파리에서의 마지막 날이고요. 오늘은 파리에서 독일 프랑크푸르트로 기차를 타고 넘어가는 날이에요. 지금 저희는 파리 동역이라는 곳에서 기차 번호를 보고 플랫폼을 따라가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9시 5분 차잖아.
응.
근데 지금 45분이면은 스타벅스는 못 먹겠네.
아, 스타벅스 줄 엄청 서 있다.
저 줄이가 어디 가나 스타벅스는 그냥 줄이 그냥. 야, 여기가 파리 동역이구나. 쇠덩이를 많이 써놨네.
메탈.
비행기로 이동할 수도 있었는데 저희가 기차 타고 국경을 한번 넘어보고 싶어가지고.
프랑크푸르트 가는 이유 사실 없어요. 그냥 기차 타고 국경 넘어보고 싶었어요.
맞아, 저희가 타는 기차가 맨 위에 있는 거예요. 오, 사람들 많이 탄다. 다 기다리고 있네.
세제베 예약하면 QR코드 주는데 QR코드 찍고 들어가면 돼요.
유럽 간 기차 중에 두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우리는 떼베제라는 기차를 이용, 떼제베라는 기차를 탈 거고, 저희도 처음 타는데 좀 궁금하다.
떼제베, 떼제베.
기차로 국경을 넘는 기분. 그렇게 보이네요. TGV, 이게 떼제베라는 뜻이고. 와, 위에 또 좌석이 있네. 저희는 이 기차를 타고 4시간 정도 가야 돼요. 기차 감성 이런 거 너무 좋아, 여행할 때.
11분.
아, 여행할 때는 이렇게 기차를 한 번씩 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내가 야, 좌석 넓다. 저기에 캐리어 많거든.
응,
근데 사람들은 잠금을 안 해.
응, 응.
근데 난 잠금하고 왔어. 우리 콘센트도 있네. 아? KTX 특실만한 것 같다.
어, 어, 어.
그치? 약간 넓이가 의자 크기도 딱 KTX 특실만하네.
사이즈 맞으셔서 좋으신 듯.
진짜 크다. 우리 두 뼘이야.
식사 각 재시는 듯.
아, 쓰레기통.
밥그릇 버릴 각 재시는 듯.
아, 엄청 조용하네. 좋아. 이걸 타고 4시간을 가야 돼. 하루 종일 갈 수도 있어.
Mesdames, Messieurs, bonjour, bienvenue à bord du TGV à destination de Francfort sur le Main, gare centrale.
Left my doubts at home tonight. My confidence can't come and take a bite. My skin, my hair, they shine so bright. Tonight's the night, it feels so right. Careless, fearless, standing tall. Limitless and powerful. Stronger than I've been before. I'm here to hit the dance floor. But you don't know it took some time for me to feel right. For me to feel.
아, 여기 뭐 파는 데가 있다 해가지고 한번 가봐야겠어요.
이건 또
화장실.
갔다 맛있는 거 사오고.
여기에 더 가면 뭐 좀 먹을 게 있나 봐요. 오케이.
이게 저희 집인데 이렇게 묶어놨어요. 안 나오네요. 이거 화장실은 이래요. 아, 그리고 2층 좌석보다 1층 좌석이 더 좋은 것 같아. 다른가 똑같은가 한번 봐야겠어. 아, 똑같네. 중간에 이런 곳이 있네. 이게 아마 핸드폰을 여기서 충전하고 사용해라라고 이렇게 콘센트랑 의자가 있는 것 같아. 와, 이거 대박이다. 아, 아마도 여긴 것 같아. 와, 이런 바구나. 와, 진짜 잘 돼 있다. 와, 이렇게 바가 있어요, 기차 안에. 아, 메뉴들인데, 어우, 빵 종류도 많고. 가서 이거 못 알아보겠어요. 아메리카노 하나랑 물이랑 샀는데 6유로에 8,000원. 아니 근데 커피가 이거밖에 안 주네. 진짜 프랑스 물가는 어마어마하네 진짜. 독일 한 병이 데려왔어요. 뭐야, 사람 너무 많네.
프랑크푸르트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종점인 것 같아요. 아마 우리만 잠을 수 있어요.
아시안 에어라인.
이렇게 파리에서 독일 프랑크푸르트로 왔고요. 떼제베를 편하게 4시간 동안 왔어요. 프랑크푸르트 기차역에서 프랑크푸르트 시내로 가는 지하철을 타러 왔는데 너무너무 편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우리 그러잖아요. 지하철 1호선 타면 이쪽 방면 이쪽 방면 이래가지고 그거 확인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야. 그냥 번호가 있어. 이 라인은 U4야, 저 라인은 U5야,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U4. 그럼 여기 하나야. 보통 우리 이래 돼 있으면 이 방면 이 방면 이러잖아요. 그게 아니야. U4면 이거 하나 끝이야. 지하철이 어마어마하구나. 야, 여기도 뭐 노선이 그냥. 아니, 저 정도로 돼 있는 거 보면 지하철 타는 거 익숙해지기만 하면 뭐 못 가는 데는 없을 것 같아. 여러분, 저희는 1회권을 샀는데 비싸요. 거의 5,000원이야 한 번 타는데. 아, 이게 독일이 조금 싸다고 싼 게 아니구나. 지하철 너무너무 깨끗하고 근데 조금 좁아. 야, 너무 편하게 잘 돼 있다.
이게 뭐야? 지하철 타는데 트램이 돼버렸네. 여기가 차붐의 나라입니까? 야, 분위기 완전 달라. 우리가 탔던 지하철이 여기 지금 지상에 있네. 아, 분위기 죽이고요. 이탈리아와 프랑스와는 완전히 다르네요. 확실히 현대적이야. 여기 횡단보도가 되게 신기하네. 이게 없네. 쇽쇽쇽.
각국마다 이게 횡단보도가 다른 게 항상 신기하더라고.
맞아.
신호등이랑.
맞아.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돼 있는 게 자전거 길이거든요. 여기 진짜 자전거밖에 안 다녀. 사람이 다니면은 쨍쨍거리더라고.
She gives me loving like I ain't ever had. Then toss me to the curb like a dirty dish rag. Say, boys, is the juice worth the squeeze?
진해 보여. 뭔가 진해 보여. 짠. 맛있어. 맛있는데 확 다른 맛은 아니야. 근데 다른 건 이 크림이 달라.
아, 이것도 맛있는데 크림이 다르네.
이것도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이거 족발이라고 하잖아. 전혀 그렇지 않아. 완전 다르다.
살코기만 먹으면 약간 돼지 냄새 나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돼지 냄새 안 나. 맛있어. 이 껍데기가 엄청 맛있네. 이거 굴라시인데 약간 커리 맛 비슷한 맛 나는데 엄청 맛있다. 이거 약간 유럽 여행 중에서 조금 매콤한 거 먹고 싶을 때, 그래도 현지 음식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딱인 것 같아요.
아, 밥이 있어요, 밥.
여기는 현금만 가능해요.
이거 두 잔 먹었는데 취하네.
Thank you very much.
아주 환상적이었지. 맥주 안주로 최고였다. 저희는 프랑크푸르트 도착했고요. 집시의 여정은 계속된다. 집. 지금 독일에서 두 번째 날이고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아침 먹으러 왔어요. 근처에 유명한 빵집이 있더라고. 와, 여기 근데 관광객이 없어. 다 현지인이야.
우리 이제 어디로 가?
저기 전통 재래시장. 근데 거기에 또 소세지 또 유명한 할머니 소세지 우리 어제 먹었잖아. 함까리?
<laughs> 새벽부터 가자, 더만.
아니, 독일은 자전거를 엄청 많이 타셔. 자전거 전용 도로가 너무 잘 돼 있어. 그리고 그쪽으로 사람이 안 다니고 택시가 벤치고. 독일은 독일이다잉. 이렇게 도로가 잘 돼 있으면 자전거를 타고 싶지.
여기가 미국 전통시장이고요. 아, 미쳤다. 미국이 아니고 독일 프랑크푸르트 전통시장이에요. 규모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또 구경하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예요. 과일도 있고, 몇 년 지 얼마 안 됐네.
8시에 문 여네.
과일도 있고 정육점도 있고 현지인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 와, 소세지 구워 놓은 것도.
소세지가 1,500가지가 있대.
제 여기다. 할머니 근무 시작하셨네. 똑같이 사줄래요?
어제랑.
Mix랑 with bread. 이제 여러분, 여기가 유명한 할머니 소세지 집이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맛있더라고, 어제 먹어보니까. 근데 중요한 게 여기는 현금밖에 안 돼. 독일이 생각보다 현금을 좀 많이 찾아요. 여기 말고도 다른 데도 그렇고. 구매를 하고 저기 가면 테이블이 있어요. 지금 드시고 계시죠? 저기 가서 먹는 거예요. 소세지만 드시는 분이 있는데 아, 빵이랑 먹으니까 훨씬 맛있더라고.
With bread?
Yeah, half, yeah?
Yeah.
Yes.
Okay. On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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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Man, nur Cash.
no, no, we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one mix.
Ja, okay, one mix.
<laughs> 아, 네.
Also das jetzt mal eine Mixes Beef and Pork Mix, okay?
Yeah.
Mhm. Ja.
And one is beef.
Einmal Beef, ja.
너 beef 먹을래?
Mhm. Beef
하나는?
어.
어.
Beef is all. Is okay?
아, or one.
It's okay. No banner. <laughs> Yes.
Yes. <laughs>
<laughs> Ja. Sehr gut.
<laughs>
Ja. Mhm. Oder meine Panne for me. Ja, gratis. Okay?
아,
Ja, ist okay.
아, 아, thank
Okay. Also,
Danke,
you.
ja, bitteschön.
danke.
Danke.
Also.
아, 오케이.
9.27.
이게 beef 소세지, 소로 만든 소세지고 나는 이제 mix 섞은 거지.
어. 어제 mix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좀 다른 거 먹어보고 싶어서 beef 한번 시켜봤어요.
난 mix. 응. 오케이. 진짜 맛있다. 할머니 이거 어떻게 만드시지?
Mix랑 beef랑 별 차이 없는데 mix 드세요. Mix가 조금 더 맛있어요.
다 먹었고요. 나 한국에서는 소세지 진짜 먹도 안 했거든. 심지어 소세지 반찬을 안 좋아하는 반찬이라고 생각해. 안 좋아해. 근데 여기서는 지금 이틀 연속 찾아오네.
1일 1 소시지.
또 여기 횡단보도 크네. 여기 줄이 없어, 그지?
응.
그리고 이게 빨간색으로 된 게 자전거 도로.
자전거.
와, 따 잘 돼 있다. 여기 근데 나무를 벌초를 이상하게 놨네.
우리나라는 이제 비 맞을까봐 막 엄청 졸이고 막 그러는데 여긴 아무도 그냥 그런 게 없다. 쿨하게 다닌다.
유럽 전체가 좀 다 그런 것 같아.
응.
여기 근처에 레머 광장이라는데 여기가 레머 광장인가?
오! 여기가 레머 광장이야. 아, 얘가 레머 광장이야.
여행하다 보면 우리가 저번에는 미국에서 자연을 엄청 많이 보고 왔었고 지금은 이제 좀 걸어다니는 유럽 여행 중이잖아. 많이 하다 보면 자기 자신한테 맞는 여행이 뭔지를 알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좀 여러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
본인한테 맞는 여행은 뭔가?
난 자연 쪽이 좀 더 맞는 것 같긴 해.
대자연 투어.
어,
나도. 아, 너무 좋아. 진짜 감동할 만큼 좋은데 만약에 다음에 또 여행을 간다, 나 또 대자연 투어를 할 것 같아.
걷는 게 그것도 걷는 거고 이것도 걷는 건데 좀 달라. 특히 이거 저기 바닥이 많이 우둘투둘하거든요.
이게 피로도가 상당하네.
이게 은근히 발바닥이 아픕니다. 또 한국 돌아가면 여기가 당연히 그립겠지만 지금은 조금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잘 생각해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본인의 취향이 뭔지.
근데 해봐야 돼. 해보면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
맞아. 저게 아이젤너 다리인가?
어, 맞아.
유럽에 나는 이런 다리 색깔들이 너무 좋더라.
여기 앞에 보이는 강이 마인강이잖아.
마인강, 말로만 듣던 마인강. 파리에 센느강이 있으면은 여기는 마인강이 있다.
어.
사실 뭐 잘 모르는데 여기 좀 이따 근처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때리지 뭐.
커피 한 잔 뭐?
때려야지.
참, 이렇게 유럽은 이렇게 쓰레기통이 많아. 정말 좋아.
도시마다 이게 나라마다 분위기가 다른데 나는 프랑크푸르트는 조금 멋있는 것 같아. 와, 파리랑 또 다르다.
야, 다리가 되게 되게 앤티크하다. 이게 돌로 지은 다리만 진짜 며칠 동안 보다가 이렇게 철로 된 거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자물쇠 엄청 많네.
어디 가나 이런 거는 사람의 약간 심리인가?
와, 근데 이 정도 자물쇠는 이거 뭐 거의 뭐
어? 아, 이걸 들고 와서 이거 하려고 들고 온 거 아니야?
이 크기는 헤어질 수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 크기면? 지금 유럽 여행 2주째인데 이제 조금 지치기도 하고 피로도도 좀 올라오고 해서 동네 마을 좀 걷고 근처 카페에서 쉬기로 했는데 그냥 이렇게 그냥 동네 둘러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일본말 아니야? 만까이.
아침부터 술을 시켜. 지금 오전인데.
이거 사과 탄산수야.
응.
유로타워 가자 이제.
아니, 갑자기 유로타워를 갔다가 지금 여기 기점으로 해가지고 저쪽은 유로타워를 가는 곳, 반대쪽 내가 가고 싶은 아웃도어 매장을 가는 쪽이야. 아, 유로타워를 내가 왜 가자고 물어보니까 저기 앞에서 뭐 조각상이랑 사진 찍으면 돈이 들어온다고?
<laughs>
빨리 가자. <laughs> 하긴 유로타워 가서 돈 벌어서 아웃도어 매장 가는 게 낫는 것 같다. 돈 들어오는 거 맞나 근데?
뭘, 아.
이렇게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상징. 예를 들어서 뉴욕 그 월스트리트에서는 황소의 거기를 다 만진다거나 뭐 그런 것 있을 거야 이거.
그 유로 마크 앞에서 사진 찍으면, 어.
그냥 그 앞에 사진 찍으면 언제 입금되는데 그 돈.
돈 다
그리고 거기서 우버 타고 가자.
사진 찍자마자 돈 나가겠네. 여기가 유로 뭐 중앙 뭐?
유로 중앙은행. 여기가 미국의 맨하탄이래.
맨하탄 도착했네. 여기가 유로 중앙은행이야.
이거 유로.
건물이 아주 크구만. 사진 찍을까?
어.
내부터 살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무슨 뜻인지 알지?
돈 주세요. <laughs>
이게 어떻게 하나 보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때? 확 기운이 오는 것 같아?
한국 가면 로또 산다잉.
만약에 안 걸린다 올 필요 없어요. 여기. 나무나라 은행 앞에 뭐 한다고 있노 여기. 여기 가만 있어봐.
우버 타고, 우버 너무 살고 싶어. 우버 타고 아웃도어 집 가자. 근데 우버 근데 벤츠 오나? 벤츠.
아웃도어 매장이야.
보고 싶은 브랜드가 있대요. 가자. 가자.
그건 강아지한테 하는 매장이야.
여기 독일은 하루에 2번씩 강아지 꼭 산책시켜야 된대. 그래서 왔어.
사고 싶은 거 엄청 많았는데 외국에 사는 어떤 그런 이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없어. 비싸. 그래서 뭐 참았지 뭐.
미국에서는 되게 저렴했는데.
미국에 있는 걸 쓰러 왔어요.
이제 푸대로 가자, 푸대.
내 이야기 안 끝난 다 했어, 다 했어.
아, 안 끝났나? 응. 푸대 가자, 푸대.
그게 뭐야?
프랑크푸르트 대학, 괴테 대학이라고도 하지.
그 나무나라 대학교?
지금 우버 불렀는데 BMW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로 오고 있다.
이 시리즈
2, 어. 맛있겠지?
재학생이가.
<laughs>
근데 중요한 게 일반인이 거기 가서 먹을 수 있나?
어, 먹을 수 있어.
아, 내 지금 이거 구경할 동안 지금 남의 대학교 학식 조사하고 있었네. 그래?
BMW 2 시리즈 타고 한번 가보자.
이 시리즈인데 자꾸 2라고 하고 있네. 가보자.
가보자.
저기 다 왔나 보네. 여기가 이제 프랑크푸르트 대학교.
어, 푸대.
그래?
네, 여기에 맛있는 게 있다더라고.
진짜 막
카지노.
카지노 가자 저거?
<laughs>
여기 지금 CC 많겠네 여기.
Hello.
Hello. Thank you so much.